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포르쉐 스튜디오 청담에서 이제 포르쉐 코리아의 미디어 컨퍼런스가 진행되었습니다. 포르쉐 코리아 Mid-Year Press Conference 2020이라는 이름으로 진행된 이번 컨퍼런스는 지난해 이제 포르쉐 코리아의 실적과 이 실적을 기반으로 한 2020년도의 활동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 이제 올해 데뷔할 이제 신차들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고요. 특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100% 순수전기차 타이칸에 대한 국내 런칭 계획과 구체적인 가격 역시 함께 공개가 되었습니다. 타이칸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이 될 예정이고 2021년에는 타이칸 터보 S까지 등장을 하면서 이제 고성능 전기차 시장에서의 포르쉐 입지를 확실하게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포르쉐 코리아는 아주 특별한 전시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자니아 라스람과 함께하고 있는 포르쉐 911의 그런 독특한 아트 카가 함께 전시가 되면서 이 포르쉐 911이 갖고 있는 불멸의 그런 가치를 한 번 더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와 함께 포르쉐 코리아에서는 이번 컨퍼런스에 참여한 미디어들을 대상으로 이제 지난해부터 올 상반기에 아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포르쉐 주력 모델인 포르쉐 911 992 사양과 그리고 포르쉐 카이엔 쿠페 사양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차량 소개가 함께 이어졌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포르쉐 911과 포르쉐 카이엔 쿠페의 차량 설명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포르쉐 코리아의 이석재입니다. 사실 저희가 특히 먼저 설명드리고자 하는 신형 911 경우에는 이미 2월 말부터 거리에 돌아다녔기 때문에 사실 저도 처음이에요. 이미 거리에 돌아다니는 차량을 기자분들께 이렇게 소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는 처음인데, 뭐 이런 물론 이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많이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오늘 또 기자분들을 만나 뵐 준비를 하면서 저도 사실 이 차를 오늘 아침에 처음 봤어요. 그 911에 대해서는 이미 차들이 거리에 많이 다니고 있고 자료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911 자체에 대한 얘기보다는 제가 오늘 아침 이 차를 보면서 느낀 점을 간단하게 좀 여러분께도 공유하고 싶은데요. 사실 차를 뭐 잠시 후에 가까이 와서 보시겠지만 이 차량은 방금 이제 저희 그 PR 담당하시는 주영애 팀장께서 설명을 간단히 드린 것처럼 뭔가 그 고고학이라는 또 유물 이런 단어를 들으셨을 거예요. 차량을 가까이서 보면은 진짜 뭔가 차량을 막 흙 속에서 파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그 석영, 크리스탈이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예술을 잘 모릅니다. 근데 이거는 자동차로 만든 예술 작품이기 때문에 아까 아침에 준비할 때 한번 차를 둘러봤는데 여러분들도 보시게 될 거예요. 이 차에 보면은 또 아까 자막이 지나갈 때 그 작가의 이름 아샴 그리고 3019라는 숫자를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1000년 후의 시점에서 발굴해낸 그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은 사실은 그 저희가 항상 911을 통해서 강조하는 그 세대에 걸쳐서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지만 사실 이 911은 지금 현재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는 8세대 모델로 진화를 하기까지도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는 911만의 그런 형태를 고수하고 있다는 것, 또 이런 기본적인 형태뿐만 아니라 엔진을 차축의 뒤에 배치하는 이제 리어 엔진 레이아웃 같은 것, 또 그리고 양보하지 않은 성능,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작가가 보기에 1000년 후에도 유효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어디서 본 거 아닙니다. 오늘 아침에 생각한 거예요. 오늘 아침에 생각한 겁니다. 네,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은 911이 이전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굉장히 포르쉐의 iconic한 모델일 뿐만 아니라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그런 스포츠카로서의 포지션을 더욱더 강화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뭐 이 차의 형태는 뭐 제가 뭐 굳이 설명드릴 것도 없이 누구든지 911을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요소들로 굉장히 가득하죠. 특히나 엔진이 뒤에 있기 때문에 엄청 낮게 떨어지는 이러한 911만의 고유의 라인과 또 전면부에서 볼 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뭐 개구리 같은 느낌. 왜냐하면은 앞에 펜더가 본네트보다 더 솟아있기 때문에 개구리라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이야기를 하시죠. 또한 뒤에서 볼 때 흔히 말하는 그런 어떤 떡 벌어진 정말 근육질 운동선수 같은 그런 모습들은 911의 또 형태, 또 911의 어떤 만든 제조사 입장에서 보여드리는 그런 성능들을 강력하게 표현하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911의 외관은 60년대부터 변한 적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뭐가 달라졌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인테리어에서는 굉장히 큰 변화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사실 익숙하신 현세대 모델들, 즉 흔히 이제 그 911은 크게 이제 그 바뀐 적이 있죠. 1세대부터 그 4세대까지는 흔히 말하는 그 자연 그 공랭식, 그렇죠? 근데 이제 5세대, 996이라고 칭하는 5세대에서는 이제 수냉식으로 기술적으로 큰 변화가 일어나면서 인테리어에서 사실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최초의 911부터 4세대 모델까지는 가로로 길게 뻗은 대시보드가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수냉식 시대가 되면서부터는 이 모니터가 추가가 되면서 세로로 라인을 강조하는 center fascia 형태가 새롭게 도입이 되게 돼요. 그랬다가 다시 현행 모델로 돌아오면서는 과거의 그런 형태를 다시 한번 끌고 오면서 내부적으로는 3기라고 칭하고 있는 이 디자인 형태에서는 수평의 라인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게 됩니다. 즉 최초의 911에서 보여줬던 이러한 형태가 바로 이 디자인 요소를 그대로 남긴 채로 8세대 911에서 이렇게 반영이 되었다는 이런 흐름을 보시면은 이번 세대 911이 왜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왔는지를 아실 수가 있고, 또한 과거의 형태를 가지고 오면서도 동시에 현재 시대에 우리가 요구하는 그러한 디자인적인 요소들과 또 디지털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잘 버무려져 있는 것을 이 차량 인테리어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스포츠카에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거는 특히나 포르쉐에서 이전에 항상 강조했던 그 버튼이 굉장히 많고 또 모든 버튼이 각자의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운전 중에도 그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흔히 말하는 one button one function을 많이 강조를 했는데, 사실 그러한 이용 편의에서의 장점도 중요하지만 시대가 요구하는 것은 어떤 디지털로의 변화, 이것은 뭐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포르쉐도 마찬가지고 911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좋았던 점들을 <clears throat> 현재 시대에 적합한 디지털 방식으로 통합을 이루어냈고요. 그것을 통해서 계기판에서도 또 센터 콘솔에서도 그리고 중앙 모니터에서도 그런 것들이 굉장히 또 커지고 디자인적으로 더욱더 완성도를 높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이 도입되면서 많이들 아쉬워하시는 그런 버튼은 다 어디 갔냐 하는 점이 바로 이제 새로운 중앙 모니터 바로 하단에 위치한 5개의 버튼을 통해서 이전처럼 차량의 중요한 기능들에는 바로 접근이 가능하고 스티어링에서 더 가까워졌기 때문에 더욱더 차량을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사실 이제 이러한 설명을 드리고 나면 911은 단순히 더 멋있어진 게 아니라 이용하기도 더 편리해졌다. 더욱더 차량을 안전하고도 또 빠르게, 그리고 또 덤으로 차량을 더욱더 멋있어진 인테리어까지 소유하실 수 있게 된 것이 바로 이번 8세대 911의 인테리어를 통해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입니다. 물론 차량을 뭐 눈으로 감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차량은 스포츠카이기 때문에 강력한 성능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전 세대인 저희 내부적으로는 뭐 991 2세대라 칭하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에서 이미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번 세대 카레라 S 같은 경우에는 이전 세대보다도 성능을, 특히 엔진의 출력을 바탕한 성능을 더욱더 강력하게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은 후륜구동 모델 카레라 S의 경우에는 이전에도 굉장히 빨랐던 달리기 실력, 즉 정차 상태부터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이 옵션에 따라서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있을 경우 3초대로 갓 진입을 했었다면 이번 세대에서는 무려 0.4초를 더 당기면서 후륜구동 모델에서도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 이용하시면 3.5초대의 가속 능력을, 정상 상태부터 200km까지 이르는 소요 시간도 이전 세대 대비 0.8초나 당길 수가 있었습니다. 4륜구동 모델을 선택하시게 될 경우에는 이러한 성능이 더욱더 강력하게 당겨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전에는 뭐 슈퍼카 영역이라고 여겨졌던 3.4초의 정차 상태 100km까지 가속 능력이 가능해졌고, 또 정차 상태부터 200km까지 도달 시간은 이전 세대 대비 0.9초나 당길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전기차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타이칸 소개드린 것처럼, 하지만 아직까지는 또한 차량의 강력한 성능은 엔진에서 발휘가 되고 있고, 또한 포르쉐에서 기대하시는 큰 것이 바로 이 6기통 박서 엔진이죠. 간단하게 어떤 업그레이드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자면은 기본적인 배기량이나 또한 엔진의 내부를 구성하는 하드웨어는 조금씩의 업그레이드에 있어서 수치가 크게 다르지 않지만 대신에 이제 압축비를 조정을 하고 또 터빈의 용량을 조절을 하면서 출력을 그리고 토크를 더욱 끌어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지만 인젝터를 저희가 이제 911에도 piezo 방식 인젝터를 변경을 하면서 더욱더 정밀한 분사가 가능해졌고, 또 밸브에 개폐되는 양과 시간을 더욱더 정밀하게 제어를 할 뿐만 아니라 압축비를 끌어올리면서 현세대에 요구되는 그런 배출가스 기준, 또 그리고 더욱더 강력한 성능을 동시에 만족할 수 있었고요. 물론 차량에 더욱 높은 성능을 끌어올 수 있는 또 포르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강조하는 터보 기술에 있어서도 이전 세대와는 달리 이번 8세대 911에서는 터보차저를 대칭형으로 배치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발생하고 있는 터보의 지연현상, 터보 렉을 더 줄여서 더욱 빠른 그런 반응성을 이끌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인데 사실 이 차량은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인터쿨러가 장착이 되어 있죠. 이전에는 인터쿨러를 엔진의 양 측면에 배치를 한 그런 구조였는데 이번 세대에서는 엔진룸에 들어온 공기가 인터쿨러를 가장 먼저 지나는 것으로, 즉 기존 측면에 있는 것을 중앙 상단으로 올림으로써 공기를 더 많이 그리고 더 빨리 그리고 더 차갑게 식힐 수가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 또한 더욱더 강력해진 성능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포르쉐가 자랑하는 PDK 변속기에서도 업그레이드가 있었죠. 직전 세대에서는 저희가 이제 7단 PDK dual clutch 변속기를 사용했었는데 이번에서는 파나메라와 같은 8단 PDK 변속기를 도입을 하면서 가속 능력을 더욱더 끌어올리고 또한 연비마저도 더욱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리고 앞으로 언젠가는 추가될, 즉 911도 전동화라는 것을 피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powertrain에도 대응할 수 있는 변속기가 8세대 911에서 새롭게 장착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장착이 되었습니다. 물론 이런 강력한 엔진과 변속기 기술 외에도 차량의 강력한 주행 성능은 밑에서 나오죠. 우리 흔히 섀시라고 부르는 부분인데 신형 911 8세대에서는 앞뒤에 지름이 다른 휠 타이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까레라 S와 또 계약하고 있는 까레라 마찬가지로 후륜에는 21인치, 전륜에는 20인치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서, 물론 이런 세팅은 저희 포르쉐 내에서도 이전에 슈퍼스포츠카, 예를 들면 까레라 GT라든지 918 스파이더에서도 장착이 되었던 그런 기술이고요. 뭐 가장 최근에 있었던 911 GT3 RS에도 이러한 그 앞뒤가 완전히 짝짝이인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이유는 직진 성능을 더욱더 강화할 뿐만 아니라 코너링을 더욱더 날카롭게 이끌어내고 핸들링을 가볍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떤 뭐 여러 가지 비용 등등의 이슈로 보통 차에선 적용을 하지 않지만 과감하게 까레라에서도 또 그리고 까레라 S에서도 이러한 세팅을 처음으로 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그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가 강조하는 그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뭐 가속 성능도 여러 가지 있지만 종합적인 성능을 볼 수 있는 뉘르부르크링에서의 기록도 이전 세대 대비 까레라 S 기준으로 5초가 단축이 되었습니다. 강력한 엔진 성능과 변속기 성능 외에도 방금 직전 설명드린 그런 휠타이어 제원의 변화와 또한 저희 포르쉐 하면은 유명한 PASM, 즉 가변식 서스펜션도 기본적으로 차량의 안락함도 올라갔을 뿐더러 스포티한 성능마저도, 즉 필요시에는 편안하게, 또 트랙에서의 필요시에는 더욱더 단단하게 완벽한 튜닝을 거친 스포츠카 같은 승차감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져서 트랙에서의 그런 기록도 단축을 할 수가 있었죠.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기능은 바로 이제 wet mode입니다. 물론 기존에도 뭐 운전 중에 비가 오면은 빗물을 차량의 우적 센서가 감지해서 물을 감지하는 센서를 통해서 와이퍼를 작동시키고 있었지만 비가 오지 않을 때에도 땅이 젖어 있을 수 있죠. 뭐 물이 흘렀다거나 아니면 뭐 겨울에서 봄에 넘어갈 때 뭐 산에서 물이 뭐 얼음 녹은 물이 흐른다든지, 즉 노면의 물을 감지하는 기술로는 처음으로, 즉 앞바퀴 휠 하우스 안쪽에 우적 그 습기 센서가, 어쿠스틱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 노면의 물을 감지하면은 이제 고성능의 스포츠카를 더욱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러한 모드가 새롭게 추가가 전 모델 기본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차체에서의 혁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크게는 알루미늄의 사용 비율을 더욱더 끌어올려서 스틸의 비율은 이전 세대 대비 절반, 알루미늄의 사용 비율은 이전 세대 대비 2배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더욱더 차량의 강성을 끌어올리는 그러한 기술로서 알루미늄의 사용 비율을 더욱더 확대를 하고 있고요. 사실 저도 이번에 다시 한번 자료를 정리하다 깜짝 놀랐던 게 두 세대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즉 지금도 길에서 흔히 보실 수 있는 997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 사용이 없었어요. 예, 불과 두 세대를 지나면서 차체 대부분이 또한 알루미늄으로 구성됐다는 것도 굉장히 큰 혁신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스타일링과 또 레이아웃의 그런 전통을 고수를 하면서도 혁신적인 요소들로 가득 무장해서 진화된 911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계속 이어서 저희가 지난 4월 초부터 또 고객 인도를 시작한 카이엔 쿠페도 간단하게 하이라이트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저희 3세대 카이엔은 국내에서도 작년 초부터 이미 고객 인도가 시작이 되었고요. 쿠페 모델은 바로 그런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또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카이엔 SUV 모델에 기반한 쿠페 모델입니다. 포르쉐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쿠페형 SUV를 내놓았고요. 잘 아시다시피 포르쉐는 굉장히 또 조심스러운 브랜드이기도 해요. 정말 좋은 거 아니면 내놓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마 카이엔도 이제 3세대까지 진화를 하면서 드디어 쿠페 모델을 세상에 내놓게 되었고요. 직전까지 우리가 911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모든 포르쉐는 911을 닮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카이엔 쿠페는 현재 포르쉐에서 판매되는 모든 모델 라인업 중에 가장 911을 닮은 모델이 아닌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911을 볼 수 있는 모든 그런 디자인 요소들은 바로 저기 전시되어 있는 카이엔 쿠페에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가 끝난 후에 차량도 직접 둘러보시고 또한 추가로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발표 후에 말씀 주시고요. 계속해서 하이라이트 몇 가지 살펴보자면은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카이엔 SUV 차량에 기반하고 있지만 완벽한 쿠페 실루엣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붕을 낮추고 또 그에 따라서 앞유리, 즉 A pillar 부분도 다시 한번 라인을 정돈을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뒤를 깎은 차가 아니라 진짜 쿠페다운 차량의 형태를 만들어내게 되었고요. 특히나 이런 점은 후 측면에서 보실 때 더욱더 강조가 되는데 굉장히 낮게 떨어지는 정말 911 같은 그런 형태뿐 아니라 또 쿠페에서의 그런 더욱더 강력한 주행 성능을 기대할 수 있게 하는 말하자면 이런 굉장히 넓게 열리는 가변 리어 스포일러 등을 통해서 형태만 쿠페한 게 아니라 더욱더 강력한 주행 성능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요소, 또 그리고 실제로 더 넓은 차체 폭을 통해서 강력한 코너링 성능 등까지도 기대를 하게 합니다.
카이엔 쿠페를 통해서 처음으로 제공되는 옵션이 있는데 바로 경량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카이엔은 분명히 훌륭한 세그먼트 스포츠카이지만 기본적으로 굉장히 크고 무거운 차량이죠. 그래서 이번에 카이엔 쿠페에서 처음으로 제공되는 것이 바로 이제 경량 스포츠 패키지인데, 특히 카본 루프라든지 뭐 카본 인테리어, 그리고 심지어 일부 흡음재를 적용을 하지 않아서 무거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더 가볍게 더 스포티하게 주행할 수 있는 그러한 차량을 만들 수 있는 패키지 옵션입니다. 사실 이 옵션이 생긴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어쩔 수 없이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일부 답답해질 수 있는 그런 헤드룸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한 장의 이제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상상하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안전하게 차량에 적용되는 유리의 무게가 상당하잖아요. 그래서 선택 사양으로 경량 스포츠 패키지 적용을 하시면은 유리 루프 대신 카본 루프가 적용이 돼서 여기서만도 일어나는 감소가 이미 21kg입니다. 머리 위에서 21kg를 덜어냈기 때문에 무게 중심 자체가 낮아지는 효과까지도 가져오게 되죠. 좀 전에 설명드렸던 그 active aerodynamic 요소로서 이 루프, 이 리어 스포일러가 그 90km 이상 주행하실 때면은 굉장히 이 넓은 면적이 135mm까지 위로 올라가면서 필요시 직진 안정성을 더욱더 도와주는 downforce를 추가로 형성을 해주기 때문에 더욱더 안정적인 주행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굉장히 스타일적으로도 멋있죠. 마치 911처럼. 시트 같은 경우에는 또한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특히 이제 2열 리어 벤치가 2인승 시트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쿠페이고 또 스포츠카이기 때문에요. 하지만 또한 대형 SUV이기 때문에 원하신다면은 필요에 따라서 뒷자리에 3명이 앉을 수 있는 2열 벤치를 비용 없이 선택하실 수도 있는 것이 이 차량의 이 구성의 특징입니다. 제원은 기존 카이엔의 것을 기본적으로 그대로 이어받고 있어요. 하지만 뭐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것은 기본 모델의 경우에도 이런 대형 SUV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이제 6초의 가속력, 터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무려 3초대의 가속력을 보여주고 있는 세그먼트의 진정한 스포츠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제원을 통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사실 이런 강화된 성능과 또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 차량은 또한 고급 차량으로서 더욱더 풍성한 기본 사양들을 많이 제공을 해요. 그 중에서도 카이엔 모델에는 기본 사양이 아닌 뭐 예를 들면은 surround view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점, 또 그리고 PASM 같은 가변식 서스펜션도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점, 또 보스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쿠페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SUV 차량과 차이가 나는 가격에 차이 나는 부분을 더 풍성한 기본 옵션을 통해서 또한 서로 상쇄시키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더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럼 짧은 시간이었지만 저희들이 사실 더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911과 카이엔 쿠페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마치고요. 계속 이어서 오늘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